만천곤충박물관 4층 표본 전시실. 다양한 곤충 표본들이 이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품들도 이렇게 모두 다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양한 표본 상자들, 그리고 곤충 액자들까지 이곳에 오시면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만천곤충박물관 4층 표본 전시관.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아하. 사실 이 4층 곤충 표본 전시관이죠. 곤충 표본 전시관. 아주 다양한 곤충들이 지금 걸려 있는 곳도 있지만 이 밑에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곤충 표본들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보면 이 위에 아니 밑에도 빼보면 그 안에 가득가득 곤충 표본이 들어있죠. 하지만 말입니다. 오늘 동영상은 이 곤충 표본 동영상이 아닙니다. 만천에는 곤충 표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전갈들, 거미들, 그리고 이렇게 박쥐 표본들, 그리고 이렇게 절지류들, 양서류들, 파충류까지. 그런데 이렇게 갑각류라고 보통 부르죠. 이거를 갑각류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만천이 이제 이런 표본 전시관 옆에 창고가 두 칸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저희는 이제 물건을 잔뜩 쌓아놓고 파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창고가 훨씬 전시장보다 큽니다. 그런데 오늘 또 희수님이 창고에서
판도라의 상자라고 해야 되나?
또 이렇게 뭔가 또 세 가지 박스를 또 이렇게 발굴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발굴이라는 <laughs> 표현을 하는데 발굴은 좀 하여간 좀 그 정도로 이제 물건이 쌓여 있다 보니까 그 안에서 이런 게 나오는데, 자, 이것은 뭡니까, 희수님?
그렇죠. 이게 저희가 저번에 한번 그런 영상을 찍은 적이 있지 않습니까? 10년 전 수입된 투구게를 발굴했습니다. 네.
두 개를 찾아서 올렸더니 또 그게 또 인기가 좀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게 또 도매 한 마리 올렸지 않습니까?
생각이 또,
또 찾는 분이 꽤 계셔가지고 기분이 좋은 와중에 또 좀 찾다 보니까 또 10년 전에 발굴, 네, 10년 전에 들어온
아, 10년 전. 이게 10년 전인지 뭘로 증명합니까?
보시면 05 2014.
아, 2014년도에.
네.
그럼 10년 됐네요, 진짜.
10년 하고도 4개월 된. 네, 그리고 이 친구는 9년 된.
아하, 그렇군요. 아하, 이것도 9년 된.
이 친구도 네, 9년 정도 된.
근데 9년 전에 수입해서 왜 이거를 창고에 <laughs> 처박아 놓는 거예요, 도대체? 뭡니까, 도대체 우리는 도대체.
그러게요. 일단 그래서 또 10년 전에 들어왔으니까 또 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하. 어쨌든
또 이렇게 또 박스로 이렇게 박스로 잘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
예, 10년 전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10년 전에 들어와서 창고에 고스란히 있던 요놈 첫 번째 거부터 어떻게 볼까요?
그래서 네, 네.
어떨까요? 이거 첫 번째 거.
아, 첫 번째 거부터 볼까요?
예, 예, 뭡니까 이거는?
네, 이거는 자, 보시면은 학명에 Ibacus ciliatus라고 적혀 있고요.
네, 이바쿠스. 예, 예.
보시면은 핑크핑크한 게 뭔가 자,
아하, 아하. 이거 보통 우리가 이거를 부채새우?
네, 그쵸, 부채새우.
이거 필리핀에 가면은 이거 어느 나라 건지 모르겠는데, 아, 인도네시아.
네, 이거는 인도네시아 겁니다. 네.
필리핀에 가면 이걸 우리나라에서도 먹죠, 이거 아마?
제주도에 가면은 네, 그 동문시장 같은 데 가면은 비싸게 팔죠, 이거를.
그죠?
네.
그러니까요. 이거 내가 필리핀에 가서 seafood 먹고 싶다고 하니까는 이거를 사다가 쪄주더라고요. 근데 뭐 그때 맛있었는지 그거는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하여간 먹었던 기억이 나는 바로 그 부채새우. 오호. 야, 근데 생긴 게 참 재밌게 생기긴 했습니다. 아주.
우리나라 거 한 이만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만해가지고
아, 기억이 안 납니다. 하여간 예, 컸는지 안 컸는지. 하여간 부채새우를 내가 필리핀에서 쪄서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자, 첫 번째 거는 예, 부채새우. 야, 이거 익은 겁니까? 빨간데 보니까 원래 이런 건가?
원래 이런 <laughs> 궁금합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습니다. 자, 두 번째 건 뭡니까?
여기 보시면은 Ctenus orientalis.
예.
네, orientalis. 뭐 약간 사담으로 orientalis 동쪽이라는 뜻이죠, 라틴어로.
뭐 하여간
보시면 이 친구도 역시 부채새우입니다.
어? 똑같은데?
네.
똑같은데? 이름만 다른데?
꼬리 생긴 게 약간 다르거든요. 보시면은 네, 꼬리가 일단 제가 관찰한 바로는 네, 꼬리가 약간 다르고요.
아, 꼬리? 확실합니까? <laughs> 아, 요 꼬리를 그러니까 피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요거, 아, 이야, 요거 역삼각형으로 약간 좀 느낌이 살짝 다른 듯, 뭐 하여간 뭐, 예, 하여간 이름의 학명이 틀리네요.
근데 네, 그쵸? 음? 네, 네.
어쨌든 간에, 머리 쪽도 약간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부채새우인데, 예, 학명이 다른 부채새우.
뭔가 관찰해 보면 더 차이점이 보이지 않을까.
오호, 그러니까 우리 만천의 부채새우가 원래 두 종이었었군요. 오호, 몰랐습니다. 자, 어쨌든 이것도 거의 10년 전에 들어온 부채새우. 자, 요것도 부채새우. 자, 세 번째 마지막 그건 뭡니까? 이것도 틀리네, 뭔가가.
Paribacus scarlatinus. 아,
아, 이것도 또 다른 학명인데 뭡니까 이건 또?
네.
자, 예, 예.
부채새우가 방금 두 종류밖에 없다고 하셨지만 사실 저희는 부채 종류가 세 종류가 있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틀리다.
완전 다르게 생겼죠. 이건 네, 완전 다르게 생겼어요.
예, 완전 다르게 생겼네, 얘는. 이야, 이것도 부채새우인데 확실히 다르네요, 얘는 진짜 생긴 게. 요 두 종은 약간 좀 유사한데 얘는 뭐 완전히 달리 생긴.
비스무리한데 네, 누가 봐도 다르게 생겼어요.
아하, 크기는 또 비슷합니다.
약간 작습니다.
약간 작지만 크기가 뭐 크게 차이는 안 나고.
거의 비슷해요. 네.
요거는 조금 맛이 없게 생겼습니다.
<laughs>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예. 옛날 기억에 맛이 없진 않았어요. 하긴 이쪽 종류 애들이 맛이 없진 않아요, 보통.
음, 사실 새우가 맛없기가 힘듭니다, 사실은.
예. 예. 예, 새우나 뭐 게처럼 생겨가지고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맛이 있는데, 하여간 우리 만천 이것도 한 9년 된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오호, 그러면 알고 보니까 이런 이것도 부채새우라고 해야겠죠? 뭐? 예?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부채새우 종류가 이제 세 종이 있는 거네요, 결론은.
네, 그쵸.
그렇구나. 이야, 이 녀석이 제일 색깔이 강렬하네. 아하, 자, 이제 9년 전에 수입한 것을 드디어 <laughs> 찾아가지고, 예, 이제 상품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급적으로 <laughs> 찾아.
이제 상품에 올려야지 뭐 팔리든지 말든지 할 테니까.
네, 그쵸, 그쵸.
뭐 판매하려고 샀으니까 당연히 올려서 판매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그쵸.
아하, 그렇습니다. 어쨌든 만천에 이렇게 곤충 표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도 있다는 거. 이거 갑각류죠, 이게. 예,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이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만천에 오셔가지고 아니면 인터넷으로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만천에는 이렇게 곤충 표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도 있다는 것이고, 요번에 9년, 10년 전에 10년 이상 된 이런 박제들을, 이런 표본들을 찾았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저렴한 가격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다양한 표본 박제들을 만천에서는 구매가 가능하다 동영상이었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배. 오, 이야, 특이하긴 하다. 오, 이야, 특이하긴 하다. 이야, 이게 맛이 있었나 없었나 기억이 안 나네. 한번 더 가서 먹어봐야겠는데, 이거는. 이거 뭐 우리나라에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먹어봤어요?
네, 저는 제 입맛에는 뭐 괜찮은데 그 껍질 벗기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먹을 게 있긴 합니까? 아, 이쪽 배 쪽에 좀 있겠다.
네, 배돼지가 메인입니다.
여기. 예, 여기는 좀 있겠다.
네, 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